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Mattel의 알로사우루스 피규어를 준비해봤어요. 놀랍게도 이전 영상에서 살펴봤던 최초의 마텔 무타돈 피규어와 동일한 라인업에 속한 제품이랍니다. 라인업 이름은 조금 있어 보인다 라는 느낌을 받았지만 무타돈에서는 사실 뭔가 절망적이었던 느낌의 얼티메이트 데미지, 과연 알로사우루스는 어떤 느낌으로 제작이 됐을지 기대보다는 걱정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티렉스만큼이나 좋아하는 알로사우루스의 찐팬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이기에 마텔이던 다른 회사던 알로사우루스는 항상 좀 더 잘 나와줬으면 이라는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거든요. 최근 Mattel이 내놓는 공룡들은 하나같이 어딘가 강조된 모습과 외형을 가지고 있었고 이번 알로사우루스도 일단 대충 바라봤을 때 곧바로 느껴지는 눈에 거슬리는 무언가가 있어서 걱정이 좀 더 큰 것이 팩트일 것 같네요. 일단 제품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해당 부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자고요. 박스는 무타돈과 동일한 디자인, Ultimate Damage를 강조한 것 같은 핏빛 느낌의 디자인이 인상 깊습니다. 알로사우루스의 전체적인 색감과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면부에 쥬라기월드 로고, 공룡의 이름, 라인업까지 놓여있고 피규어의 위쪽으로는 액션 gimmick을 설명하는 그림도 함께 확인 가능합니다. 박스 뒷면에는 제품의 액션 gimmick과 사운드 gimmick에 대한 설명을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으로 표현해서 구매자들로 하여금 이해도를 돕는 방식으로 표현됐네요. 기대보다 걱정이 더 크다고 말씀드렸던 알로사우루스, 일단 전체적인 조형이 한숨 크게 나옵니다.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 피규어를 박스에서 개봉시켜 봤는데요. 우선 색감은 비옴의 알로사우루스 프라길 제품과 조금 비슷한 느낌의 초록색, 제가 개인적으로 공룡에 놓였을 때 더 좋아하는 톤이라 호, 그리고 피규어 위로 놓인 디테일 역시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짚어드리긴 하겠지만 우선 조금 거리를 둔 상태에서 보고만 있어도 몇 가지 개선? 이전에 Mattel 제품에서 사용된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피부 질감 표현이 놓인 것 같아서 이것도 호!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조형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조금만 손을 봤더라면 공격적인 모습으로 괜찮게 나왔을 것 같은데 액션 gimmick을 고려했을 때 각도를 생각해서 그런가 오히려 어정쩡한 포즈로 서있는 우리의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 그래도 이번 제품은 무타돈과는 다르게 소리도 나니까요. 어서 빨리 제품 자세히 들여다보고 액션 gimmick 살펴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Mattel이 알로사우루스를 꽤나 많이 발매해줬던 것 같은데 오늘 만난 제품이 당연 가장 최근에 발매된 만큼 그래도 조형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전면부의 콧구멍도 이전보다는 크기가 커졌고 선명도도 분명해졌고 두상 라인, 특히나 아래턱이 잘 안 보일 정도로 날렵하게 잡힌 것이 취향 저격이긴 한데 전완하창 부위의 볕의 크기가 조금 더 커 보인다?
느낌도 있고요. 입술 표현까지 적용돼서 윗니만 안 보였더라면 분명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피부 질감 표현과 도색, 어우, 환공포증이 일어날 정도로 크기가 세밀한 비늘 표현들이 얼굴 곳곳에 분포됐는데요. 그 위로는 빨간색의 무늬가 흩뿌려진, 하지만 단순한 빨간색 하나가 아니라 다른 톤의 무늬 역시 함께 적용되어 좀 더 입체감을 강조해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무늬 표현이 너무 과했던 탓일까요? 오히려 공룡의 작은 눈이 거의 안 보이게 되는 불상사. 하지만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공룡의 동그란 라임색의 눈과 검정색의 동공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최근 해먼드 컬렉션 소형 공룡들을 살펴보며 이게 도색이 입혀진 건지 데칼처럼 입혀진 건지 구분이 정확하지 않다라는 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 알로사우루스도 약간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알로사우루스의 아래턱은 메인 바디 컬러인 채도가 진한 초록색과는 대비되는, 하지만 같은 톤의 초록색으로 표현되는데요. 역시나 이곳에도 피부 비늘 표현은 선명, 섬세, 송글송글 아래턱 전체에 분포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래턱은 관절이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액션 기믹과 연동됐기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 고정할 수는 없다는 아쉬움까지 지니고 있네요. 같은 라인업, 같은 시기에 발매된 무타돈과는 정말 비교되는 알로사우루스의 이빨, 위턱의 이빨이 아래턱을 덮는 형태로 이렇게 입을 살짝 벌렸을 때 확인할 수 있는 공룡의 아래턱 이빨까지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윗니는 개별적인 고무 재질의 이빨이 아니라 도색 미스가 살짝살짝 보이지만 아래턱의 이빨은 그 반대 깔끔합니다. 이럴 거면 그냥 윗니도 똑같이 만들어주지 그랬어 마텔아. 입안 내부의 혓바닥 역시 얼굴과 마찬가지로 질감 표현이 정말 선명해서 징그러울 정도 마텔 특유의 핑크색 유광 처리로 마감됐고요. 뺨 쪽의 힘줄도 도색과 디테일 표현이 일부 놓였기는 하지만 그렇게 섬세하진 않고 위립천장 도색은 역시나 생략, 메인 몸통 바디 색상인 채도가 진한 초록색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계속해서 공룡의 목으로 내려가보면 목의 가장 윗부분에는 뾰족한 가시들이 솟아나기 시작, 그리고 옆으로도 크기는 다르지만 배열은 일정하게 돌기들이 놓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로 피부질감 역시 공룡의 얼굴과 비슷한 수준, 목의 옆부분에서는 얼굴에서 이어져 오던 빨간색의 무늬까지 확인 가능하지만 얼굴에서처럼 다른 톤의 색과 섞인 것이 아닌 하나의 색감만 적용되어 얼굴보다는 밋밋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목의 아래쪽으로 향하다 보면 아래턱과 동일한 초록색으로의 색전환 디테일까지, 근데 목 아래 전체가 그렇다기보다 중간중간 메인 바디 컬러도 보이는 형태죠. 이런 도색의 선택 역시 참 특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공룡의 몸통 역시나 피부 질감 표현 자체는 목에서부터 이어지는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대신에 부피가 커진 만큼 좀 더 분포도가 넓어졌고 목에서는 조금 몽통했던 돌기들이 몸통에서는 특히나 엉덩이 부근에서는 뾰족한 모양으로 바뀐 것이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얼굴과 목의 옆부분에 놓였던 빨간색의 무늬의 색이 몸통에서는 좀 더 어둡게 갈색에 가깝게 표현된 것도 차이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몸통의 아래쪽 배 부분으로 향하게 되면 조금 더 주름, 피부 접힘 느낌의 질감 표현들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main body 초록색 컬러에서 아래턱과 목 아래쪽의 색이었던 톤이 연한 초록색의 무늬로 전환되는 건 역시 확인 가능한데요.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전환되는 것은 참 좋으나 그 영역이 몸통 앞쪽 부분에만 배의 중간 부분까지만 놓인다는 것은 아쉽겠습니다. 알로사우루스의 팔다리 부분은 지금까지 Mattel이 발매해왔던 알로사우루스의 느낌을 유지하고 있어요. 당연히 앞팔보다 뒷다리가 길고 튼튼하게 나왔지만 앞팔의 길이가 그래도 다른 수각류 피규어들보다는 좀 더 길쭉하게 뻗어나와 있고 이번 제품은 앞팔의 근육 표현도 조금 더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앞팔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어깨 부근 주위로는 아직까지 연한 초록색의 무늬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의 색으로 표현된 앞팔이 그렇게 어색하지만은 않네요. 대신에 단순한 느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는 피부 질감 표현이나 근육 표현 말고는 크게 짚어드릴 부분은 없고요. 손톱 도색 역시 생략된 것은 마텔다운 모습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네요. 알로사우루스의 뒷다리, 저는 이번 제품을 처음 받았을 때 얼굴이나 몸통에 환공포증을 유발하는 섬세한 비늘 표현 하나하나보다는 뒷다리에 놓인 피부 질감 표현에 집중을 했었는데요. 뭔가 크기가 조금 더 큰 돌기들, 비늘 표현이라기보다는 두께가 있는 갑옷 같은 느낌으로 표현, 반면에 그런 허벅지의 앞과 뒷부분에는 조금 크기가 작은 몸통의 비늘 같은 표현들도 확인 가능한데요. 그 위로 크기가 큰 상처 표현까지 놓여있는 모습, 이건 상처가 났다가 아문 흉터 표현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만 해당 부분 역시 갓 생긴 상처처럼 상처 표현 위로 붉은색의 도색이 첨가됐으면 어땠을까요? 그래도 Ultimate Damage라는 이름답게 그런 표현이 정말 어불성설은 아니었을 겁니다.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는 다시금 비늘 표현으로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종아리 부근의 근육 라인도 굉장히 크고 선명해요. 발가락 위 갑옷 같은 돌기 같은 모습, 여느 마텔 제품과 동일한 것 같고 발바닥 부근에까지 굉장히 세밀한 피부비늘 표현, 하지만 여전히 발톱 도색은 생략됐습니다. 그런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 피규어의 DNA 스캔 코드는 공룡의 발바닥 아래 스티커 형태로 부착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공룡의 꼬리. 개인적으로 이번 알로사우루스 피규어에서 가장 실망한 부분, 물론 새로운 시도나 새로운 해석으로 알로사우루스가 재탄생한 건 좋지만 그래도 너무 급진적인 변화나 이런 디테일은 좀 했던 부분이에요. 피규어의 기본 포즈 때문인지 이 꼬리로는 어색함이 배가 되는 기분입니다. 위쪽 부분은 피규어의 전체적인 모습에 걸맞게 돌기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놓여있고 그 사이사이 비늘 표현들과 근육 라인까지 이건 실망이 아니라 좋은 부분인데 꼬리 아래쪽으로 난 이 이상한 구조물, 해당 돌기는 오히려 꼬리 윗부분에 있었으면 그래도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밑을 향하고 있으니 이건 뭐 동시대에 살았던 스테고사우루스가 되고 싶었던 알로사우루스도 아니고 정말 독특한 디테일, 아니 정확히는 오히려 쓸데없는 구조물을 괜히 달아놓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뭐 물론 이런 구조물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그런 이론을 받아들이기에는 제 머릿속 알로사우루스는 그렇지가 않은걸요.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 피규어의 관절, 액션 기능과 연동된 부분으로 인해 일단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의 관절 조형은 상당히 제한적. 가장 먼저 아래턱, 해당 부분은 액션 기믹과 연동되어 우리가 원하는 만큼 움직일 수가 없겠고요. 목 역시도 위아래로 움직이기는 하나 해당 부분 역시 액션 기믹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앞팔은 앞뒤로 회전만 가능하고요. 뒷다리 역시 동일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발목에도 회전 관절이 추가로 탑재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꼬리는 마텔 특유의 의미 없는 회전 관절. 무타돈 역시도 같은 얼티메이트 데미지 라인업이었건만 기믹 파워는 상당히 약했었죠. 이번 알로사우루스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가장 먼저 몸통에 놓여있는 상처 마크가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울음소리와 함께 빛이 번쩍번쩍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몸통 위에도 버튼이 하나 더 숨겨져 있다는 사실, 해당 부분의 버튼을 눌렀을 때는 목을 아래로 내리며 아래턱을 열고 닫고 추가 사운드 기믹까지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마텔의 신형 알로사우루스 피규어는 과연 이전에 발매됐던 동일한 마텔 알로사우루스와 비교했을 때 과연 어떤 모습? 우선은 로어 리보어 라인업 속의 알로사우루스와의 사이즈 비교. 먼저 박스 크기를 봤을 때는 나름 중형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외형의 차이는 확실합니다. 다음으로는 이게 에픽 데미지였나요? 마텔은 라인업 이름이 하도 많다 보니 정확히 기억하기도 이제는 버거워요. 해당 제품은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시즌 때 발매됐던 피규어로 기억을 하는데 우선 해당 제품과도 사이즈 비교를 해본다면 여기서는 체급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대신에 뭔가 얼굴 두상이라든지 조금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해먼드 컬렉션 알로사우루스와의 비교. 물론 마텔 쥬라기월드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매체 속 개체와 비슷하게 발매되고 디테일도 좀 더 좋게 나오다 보니 이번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 제품과는 외형이나 사이즈나 디테일이나 차이가 많아 보입니다. 확실한 건 무타돈 제품보다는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얼티메이트 데미지라는 라인업 이름에 맞춰 데미지 기능도 티가 확 났고 사운드 gimmick이나 액션 gimmick도 차라리 시원시원하다 보니 무타돈처럼 이건 뭐야 간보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나름 애정하고 아끼는 알로사우루스를 이렇게 뽑다니 마텔 이 하는 그런 실망감도 솔직히 말해 없지는 않습니다. 신형 라인업에 속한 공룡이다 보니 확실히 앞팔도 특히나 고증에 맞춰서 서로를 마주보고 있는 모습, 적어도 우리가 관절을 억지로 그렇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기본 세팅 자체가 그렇다 보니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가 공룡 팔만 보고 구매를 하진 않잖아요. 전체적인 완성도 저는 아쉬웠다. retail 가격도 절대 낮은 건 아닌데 차라리 새로운 종인 무타돈을 선택하는 것이 컬렉터 측면에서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솔직한 평가를 드릴게요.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의 얼티메이트 데미지 알로사우루스에 대한 생각이 궁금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동영상에 댓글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